안녕하세요. 달그닥TV입니다. 오늘은 도시를 벗어나 나만의 작은 쉼터를 꿈꾸는 모든 분들을 위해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농막과 최근 도입된 체류형 쉼터에 태양광을 설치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농막 태양광, 체류형 쉼터 태양광을 검색하면 설치 가능하다는 정보와 설치 불가능하다는 정보가 엇갈려 큰 혼란을 겪으셨을 텐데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모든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농막에 전기를 생산하기 위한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농지법 때문입니다. 농지법에 따르면 농막은 농업 생산에 직접 이용되는 토지에 일시적으로 설치하는 시설로 정의됩니다. 쉽게 말해 농사일을 하다가 잠시 쉬거나 농기구나 비료 등을 보관하는 용도로만 허용되는 것인데요. 여기에서 핵심은 농업 생산에 직접 이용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태양광 발전 설비는 농지법상 농업 생산에 직접 이용되는 시설로 보기 어렵습니다. 이는 농업시설을 돕는 시설이 아니라 그 자체로 발전시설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농지는 본래 농사를 짓는 목적으로만 사용되어야 하는데 발전시설을 설치하는 것은 농지를 본래 목적이 아닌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농지 전용에 해당합니다. 농지 전용은 별도의 허가를 받아야 하지만 농막 설치 시에는 허용되지 않기 때문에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하는 것은 농지법 위반이 된다고 합니다. 만약 이를 어기고 태양광 패널을 설치했다가 적발될 경우 지자체로부터 원상복구 명령을 받게 되며 이를 이행하지 않으면 이행강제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소중한 농막이 불법 시설물이 될 수 있으니 꼭 참고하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막에 태양광 설치가 가능하다는 이야기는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 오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발전 설비와 휴대용 전원의 차이를 혼동하는 경우입니다. 농막에 전기를 사용하려면 지붕이나 벽면에 태양광 패널을 고정하고 인버터와 배터리 등을 연결하는 고정식 발전 설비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농지법 위반에 해당하는 시설입니다. 반면에 캠핑용으로 나온 휴대용 태양광 충전기나 작은 보조 배터리를 충전해서 사용하는 것은 가능하다는 이유가 이런 휴대용 기기들은 농막 시설물에 부착하는 것이 아니므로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즉 고정식 시설물과 이동 가능한 휴대용 기기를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무허가로 설치한 사례를 보고 가능하다고 오해하는 경우입니다. 일부 농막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고도 단속에 걸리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속이 되지 않았을 뿐 여전히 불법입니다. 단속은 불시에 이루어질 수도 있고 한번 적발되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원상복구 명령을 받게 됩니다.
최근 도입된 체류형 쉼터에 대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요. 체류형 쉼터는 농막과는 조금 다르게 주말 농장 등에서 일정 기간 체류하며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농막이 농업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체류형 쉼터는 여가 활동에 조금 더 무게를 둡니다. 하지만 체류형 쉼터 역시 농지법의 적용을 받습니다. 농지 위에 설치되는 시설물이기에 농지의 본래 목적을 훼손해서는 안 됩니다. 체류형 쉼터는 주말 농장 등 여가 활동을 위한 시설로 정의되지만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농막과 마찬가지로 발전 시설은 농지 위에 설치할 수 없는 시설로 간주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체류형 쉼터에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하는 건 역시 현재로서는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에서 전기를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가장 안정적이고 보편적인 방법입니다. 한전에 신청하여 전기를 공급받는 방식으로 안정적으로 필요한 만큼 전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전봇대와의 거리에 따라 설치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휘발유나 LPG 등을 사용하는 휴대용 발전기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필요한 순간에만 발전기를 가동해 전기를 얻을 수 있어 편리하지만 소음과 매연이 발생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시설물에 고정하지 않는 휴대용 태양광 충전기와 대용량 보조 배터리를 활용하면 노트북이나 휴대폰 충전, 간단한 조명 사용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농막 주변의 조명을 위해 전기를 끌어올 필요 없이 자체적으로 전기를 생산하는 태양광 가로등이나 조명기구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대안입니다. 2025년 1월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된 체류형 쉼터 제도는 농지의 주거용 쉼터를 신고, 설치할 수 있어 귀농귀촌, 주말 농장을 꿈꾸는 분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체류형 쉼터를 설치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최신 버전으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설치하려는 해당 농지가 체류형 쉼터 설치가 가능한지 시군청의 허가 농지부서에 확인합니다. 방재지구, 개발제한구역 등 입지 제한에 속하지 않는지 확인하셔야 하고 접근이 가능한 도로가 인접해 있는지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체류형 쉼터 설치에 필요한 기본 서류를 준비하셔야 하는데요. 먼저 쉼터 위치 및 건축물의 규격 등을 작성하는 가설건축물 축조신고서가 필요하고요. 체류형 쉼터 배치도, 평면도가 필요합니다. 등기부 등본, 토지대장 등의 농지 소유권 증명서가 필요한데 해당 토지가 타인 소유일 경우 토지 사용 승낙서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기타 상황에 따라 추가 요청 서류가 현장에서 필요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하면 실제 신고 단계로 넘어갑니다.
건축, 농지, 환경 등 담당 부서에서 서류 검토와 현장 적합성 확인을 진행합니다. 진입도로, 주차 가능 여부, 소방차 진입 가능 여부 등을 확인하고 해당 토지 및 도로 등 이해관계를 확인해서 이상 없을 시 신고 필증을 발급받은 후 쉼터 설치가 가능해집니다. 상하수도, 전기 등 안전설비 설치 시에는 해당 부서별로 별도로 신고 필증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소화기, 감지기 등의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가 의무사항이기 때문에 반드시 설치하셔야 합니다. 체류형 쉼터 설치가 끝나면 농촌 체류형 쉼터 관련 사항을 농지대장에 등재해서 최종 절차가 마무리되는 것인데요. 체류형 쉼터를 설치한 사람은 설치 후 60일 이내에 농지대장에 반드시 등재해야 하고 미이행할 경우 불법으로 간주되어 철거 또는 과태료 처분 대상이 되니 꼭 참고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농막과 체류형 쉼터에 태양광 설치가 가능한지, 그리고 체류형 쉼터 설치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농막과 체류형 쉼터는 농지법상 농업용 또는 여가용 시설입니다. 태양광 발전 설비는 발전시설이므로 설치가 불가능하고 휴대용 태양광 충전기는 가능하지만 지붕 등에 고정하는 발전 설비는 불법이니 안전하고 합법적인 전원 확보를 위해서 한전전기 인입 등의 방법을 활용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행복한 전원 생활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달그닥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